안녕하세요. 어, 해남자 최광일입니다. 여기는 어, 해남 동초등학교예요. 동초등학교. 제가 한참 이게 제 표현대로 운동을 쎄빡게 할 때, 제가 운동을 쎄빠지게 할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내가 여기서 운동을 겁나 했습니다. 겁나 겁나 하고, 요즘은 그냥 집에서 홈트레이닝 하는데, 제가 오늘은 모처럼 어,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어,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도 감성으로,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는 컨셉이 달랐거든요. 물론 그 영상들은 다 지워지고 삭제되고 지금은 새로운 영상으로만 채워져 있는데, 내가 이천십구 년도에는 지금과는 다른 컨셉으로 유튜브를 했었, 했었다고요. 그래서 오늘은 모처럼 어, 모습도 많이 바뀌고 이제 많이 세월이 흘렀지만 이천십구 년도 감성으로 제가 초심으로 돌아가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으려고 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 제 영상을 봐줬던 구독자, 구독자분들은 아, 제가, 제가 알기로 대부분 다 떠나가셨고, 그때 당시만 해도 저는 그냥 일상 브이로그였거든요. 일상 브이로그. 그냥 일상 브이로그로 찍었었는데, 제가 이천십구 년도 감성으로 내가 영상을 찍겠습니다. 어, 오늘 내가 하루 종일 생활을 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음, 오늘 진짜 모처럼, 모처럼 사람이, 사람을 만나고 싶었거든요. 어, 여러분들이 제가 혼자 있는 걸 좋아한다고 해서 제가 사람을 기피하고 싫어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 사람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단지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는 내가 굉장히 기가 빨릴 때가 있어요. 어떤 사람을 만나면은 내 스스로 굉장히 만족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 기준이 명확한 사람이에요. 그 어떤 기준이냐면은, 어, 불교, 불교 용어로는 불성이라 그래요. 불성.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불성을 바라본다. 근데 저는 불성을 바라보는 힘은 개인적으로 임계점을 뛰어넘는, 한계를 뛰어넘는 노력, 노력을 했을 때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불성을 볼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제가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아, 마, 만, 차에 안 만나는, 안 만나느니 못하는 사람의 인간 유형이 있어요. 그 유형이 뭐냐면은, 물론 저는 그 사람들조차도 불성이 보이긴 하는데, 어, 불교에서는 복수용이라 그러거든요. 복수용. 이게 사람들이 운이 좋은 사람이 있고 운이 나쁜 사람이 있어요. 이, 살다 보면은 사주팔자에서 운이 좋고 나쁘고는 있거든요. 근데 불교에서는 그걸 업이, 업이라고 표현해요. 업. 근데 전생에 지은 업이 많은 사람들은 현생에서는 복, 복을 수용하는 사람이 아니라 복을 짓는 사람이 되고, 그리고 전생에 복을 마, 전생에 복을 많이 지은 사람들은 현생에서는 복을 수용하는 사람이 된다 그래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 또한 전생에 지은 업, 전생에 지은 업이 많아서 저는 복을 짓는 삶을 살고 있거든요. 쉽게 말해서 일반적인 용어로는 타고난 운이 그렇게 좋지 않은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늘 전생에 지은 업을 그렇게 업장소멸을 하기 위해서 복을 지어야 되는 팔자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사람을 만날 때 전생에 굉장히 복을 많이 지어서 현생에 복을 수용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어, 피곤해요. 근데 그게 대체적으로 운이 좋은 사람들이거든요. 운이 좋은 사람. 근데 운이 좋은 사람들, 우-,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운이 좋은 사람이 무작정 싫은 건 아니고, 운이 좋은 사람들 중에서 되게, 되, 되, 되게 많은 사람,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사람들이 음, 본인의 한계를 뛰어넘는 노력을 해본 적이 없이 그냥 적당히 노력하고 그냥 적당히 인생이 풀려서 그냥 적당히 살면서, 근데 그런 사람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은 그냥 답, 답답해, 말이 안 통하니까 답답해요. 왜냐면은 본인 인생에서는 그냥 적당히 노멀하게 그렇게 노력하고 노멀하게 그냥 처세하고 노멀하게 그렇게 생활했어도 그냥 적당하게 복수용을 하면서 인생이 잘 풀렸기 때문에 본인이 알고 있는 세상이 전부라고 여기면서 그렇게 편협한 사고를 가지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면은 기, 기가 빨려요. 기가 빨려. 그래서 저는 전생에 업이 많은 사람이라 업장소멸을 해야 되고 복을 지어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하고는 되려 좀 불쾌해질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사람을 함부로 만나지 않는 거지 사람을 싫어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문득 사람이 너무 고팠어요. 사람이 너무 고팠고, 그래서 사람 구경이라도 하려고 여기 왔는데, 어, 저희 엄마가, 이거 외람된 말인데, 저희 엄마가 어, 저, 하, 저랑 일상생활을 보내면, 아들이랑 일상생활을 보내, 보내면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알아요? 가장 많이 하는 말. 놀리지 말아요. 지금부터 놀, 놀래, 놀리지 말고 들어요. 시끄러! 이거예요. 시끄러. <laughs> 저희 엄마가 저한테 제일, 한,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시끄러! 이, 이거. 이 말을 제일 많이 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하는 표현이 뭔지 알아요? 으, 진짜 답이 없다, 답이 없어. 이, 이, 이거. <laughs> 진짜 답이 없, 진짜 다, 진짜 답이 없는 표정으로 듣, 듣기, 제가 하는 개소리를 듣기 싫어서 시끄러! 이러고 고개를 절레절레 하면서 뭐 되려고 그럴까 막 그, 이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은, 제가 이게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들들은, 아들들은 결혼할 때가 되, 아, 아마 대부분의, 아, 대부분의 아들들은 결혼할 때가 되면은 엄마 같은 여자를 좋아하게 돼 있거든요. 엄마 같은 여자를. 근데 저희, 저희, 저희 엄마에 대해서 이게 복을, 저희 엄마의 불교 용어로 저희 엄마를 바라보면서 어, 복을 수용하는 사, 복을 수용하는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저희 엄마를 절대 이해하지 못해요. 저희 엄마가 굉장히 무식해 보이고 말이 안 통해 보이고 그렇게 보이거든요. 근데 저처럼 복을 지어야 되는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업장소멸을 해야 되는, 해야 되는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저희 엄마가 너무 훌륭해 보이거든요. 이게 무슨, 결국에 이 말을 왜 하냐면은, 어, 개인적으로 저희, 저희 엄마는 지금까지도 한글을 모르는 분이에요. 한글을 모르는 분. 근데 한글을 모르는 분인데도 이게 사람의 무식함이, 무식한 사람과 똑똑한 사람이라는 거는 단순히 학식이 뛰어나고 글자를 많이 한다고 똑똑한 것도 아니고 학, 글자를 모른다고 해서 무식한 것도 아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무식한 사람이라는 거는, 아, 사고의 폭이 짧은 사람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사고의 폭이. 근데 저희 엄, 제가 이, 이, 이 기준을 정할 때 제가 굉장히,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게 뭐냐면은, 본인의 임계점을 뛰어넘는 노력이라는 건 단순히 고, 공부만이 해당되는 게 아니잖아요. 공부만이 해당되는 게 아니고, 공부에서도 어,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본인의 지능을 뛰어넘는 노력을 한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저도 그렇게 공부했거든요. 타고난 지능이, 타고난 지능을 뛰어넘는, 쉽게 말해서 제 표현대로라면은 진짜 족빠질 정도로 공부한 사람들, 그리고 군, 군, 군대를 다녀오더라도 진짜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훈련을 받는 그런 특전사라든가 해병대, 유디티 이런 군대를 갔다 온 사람이라든가. 그래도 저희, 엄, 저희 엄마를 내가 왜 훌륭하게 생각하냐면은, 저희 엄마는 어, 그, 그 어렵다는, 그 어렵다는 부처님 법을 수십 년간 지키고 살아온 사람이거든요. 이 부처님 법이라는 거는 단순히 군대와 공부를 뛰어넘는 철학이거든요. 부처님 법을 사명처럼 여기면서 그렇게 기도줄을 안 놓고 수십 년간 살아온 거라는 거는, 그거는 보통의 내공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저희 엄마는, 저도 지금도 이해가 안 되는 게, 한글을 몰라서 문자도 못 쓰는 사람이 불경은 겁나 잘 읽어요. <laughs> 불경은. 아, 그, 그러고 한계를 뛰어넘는 노력을 해본 사람들은 절대 편협한, 편협한, 편협한 시선으로 세, 사람을 바라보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희 엄마가 훌륭해 보여요. 근데 저희 집안에서도, 저희 집에서도 우리 엄마를 굉장히 무시하는 사람도 있고, 우리 엄마를 굉장히 존경하는 사람도 있어요. 첫째 누나랑 둘째 누나는 어, 불교 용어로서는 복을 수용하는 인생을 살고 있어요. 첫째 누나랑 둘째 누나는. 내가 봤을 때 첫째 누나랑 둘째 누나는 전생에 지금 복이 많은 사람이라 지금은 복 수용을 하는 인생을 살고 있어서 특별한 노력 없이 그냥 연, 밥, 밥 먹고 살거든요. 그래서 본인들이 특별한 노력 없이 밥 먹고 사니까 우리 엄마가 굉장히 무식해 보이고 천박해 보이, 보이, 보이는 거고, 막내 누나랑 저는 복을 지어야 되는 업장소멸을 해야 되는 인생을 살고 있어요. 그래서 업장소멸을 해야 되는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에 타고난, <clears throat> 타고난 운이 워낙 없기 때문에 철저하게 제 표현대로 하면 족빠지는 노력을 해서 하나 하나라도 일구면서 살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엄마가 너무나도 훌륭해 보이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는 장담하는데 복을 수용하는 인생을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도 저희 엄마를 엄청 무시해요. 자기 자기 인생에서는 본인이 한 본인이 한 노력, 적당한 노력으로 모든 걸 이뤘기 때문에 복을 수용하는 사람들은 절대 복을 짓는 사람들의 노력을 이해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데, 오늘 모처럼 그냥 우리 엄마 같은 여자를 좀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쉽게 말해서 연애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제가 아오음에 다닐 때, 저 원래 사람 이름 잘 팔잖아요. <laughs> 아오음에 다닐 때 이게 윤경 캐트님이라고 있었는데, 그 윤경 캐트님이 저를 보면서 저희 엄마랑 같은 똑같은 제스처를 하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 답 없다. 윤경 캐트님이 저를 보면서 맨날 했, 했던 표현이에요. 아, 크다 말았어, 크다 말았어. 윤경 캐트님이 낼 거예요. 근데 참 아쉬운 게, 여러분들은 그런 경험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를 좋아하는 사람은 내가 관심이 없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나를 관심이 없어하는 그런 안타까운 딜레마에 빠져서 내가 연애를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저를 볼 때, 어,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저를 볼 때 막 대단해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그런 사람들은 저를 제대로 볼 줄 모르는 사람이라 생각해요. 저 개인적으로 해남자 최광일이라는 사람을 봤을 때, 아, 진짜 말 안 들어. 아, 저 사람 만나면 진짜 애간장 녹겠다. 어우, 진짜 철없어. 아, 진짜 사람 속 터지게 만드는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저를 진짜 철없, 철없게 여기는 사람들이 저를 정확하게 저를 판단하고 있는 사람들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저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저희, 아, 저희 아, 아버지, 저희 아버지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 아버지보다도 더 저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 저희 엄마라고 생각하거든요. 저희 엄마는 저한테 늘 그랬어요. 어? 내가 니 때문에 애간장 놓은 거 생각하면은 진짜 제명에 못 산다고 그러면서 <laughs> 맨날 그랬거든요. 저를 보면서 진짜 철없, 철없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게 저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거예요. 아, 진짜 저는 제 주위의 모든 사람들을 애간장 녹이면서 살았던 사람이거든요. 진짜 철없게 생각해야 되고, 너 같은 아들 한 명만 더 있으면 나 제명에 못 살았다고 그런 게 저희 엄마거든요. 어, 저희 엄마가 늘 하시던 말씀이 너도 너랑 똑같은 자식 낳아봐서 당해봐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저희 엄마한테 뭐라 했냐면은, 너랑 똑같은 아들 낳아서 당해봐야 된다 그러니까, 어, 나는 그랬다 치고 내 마누라는 뭔 잘못이 있어서 나 같은 자식 낳아야 되냐고 <laughs> 내가 그랬거든요. 아니 진짜로 저는 아직 결혼을 안 했지만 저를, 저를 만날 여자친구라든가 저를 만날 그런 마누라는 진짜 불쌍한 사람이에요. 진짜 불쌍한 사람. 제가 지금 좋아, 제가 지금 관심 있게 이렇게 좋아하는 여자가 몇 명 있는데, 어, 제, 제 머리를 잘라준 서울에 있는 미용사도 있어요. 그 미용사도, 그 미용사가 저를 정확, 그 미용사를 제가 왜 좋아하냐면은 그 미용사가 저를 정확하게 보고 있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 철없, 지, 저, 그 미용사는 저를 진짜 철없, 철없게 생각하거든요. 저, 저보다, 저보다 열 살, 저보다 열 살 어린 디자이너인데 <laughs> 저를 진짜 철없게 생각하고, 아, 근데 그게 너무 사랑스러워 보이는 거야. 우리 엄마, 우리 엄마를 보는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사랑스러워 보여. 진짜 철딱서니 없, 없게 생각하고, 그 미용사가 저한테 항상 하는 말이, 아, 진짜 말 안 들어 <laughs> 이거거든요. 진짜 머리자루 가면서 수다를 떨면서 얘기 나누는데, 아, 진짜 말 안 듣는다고 <laughs> 나한테 맨날 그러거든요. 근데 저는 모든 아들들이 대부분 그러겠지만 저희 엄마 같은 여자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꼭 남녀, 남녀 관계를 떠나서 사람을 만날 때 아, 누차 말하지만 저도 업장소멸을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임계점을 뛰어넘는 노력을 해서 하나라도 일구는 그런 복을 짓는 인생을 사는 사람들을 좋아해요. 그래서 복을, 복수용을 하고 있는 운이 좋은 사람들보다는 복을 짓는 사람들을 훨씬 선호하고, 또 복을 짓다 보면은 현생에서 업장소멸이 다 돼서 또 운이 다시 돌아오는 사람도 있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을 만날 때 음, 타고난 운이 좋고 복수용을 하는 인생을 살면서 적당한 노력으로 적당한, 적당한 인생을 살면서 특별한 노력 없이 모든 걸 일, 일고, 이, 이루면서 편하게 사는 사람들은 어, 말이 안 통해서 불, 불, 불편해서 싫어하고, 저희 엄마같이 늘 그렇게 천대받으면서도 부처님 법 지키면서 그렇게 끝까지 끝까지 전생에 지은 업을 그렇게 업장소멸을 하고 있는 삶을 사는 사람들을 너무너무 사랑해요. <laughs> 그래서 저도 참 아이러니하게도 저희 엄마랑 비슷한 사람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윤경캐트님도, 근데 윤경캐트, 윤경캐트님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제가 정말 좋아했는데 실제로 고백도 했는데 그, 그분이, 그분이 나를 너무 싫어해서 <laughs> 그분이 나를 너무 싫어해서 포, 어쩔 수 없이 안 됐고, 서울에 있는 미용사도 만나고는 싶은데 어떻게 만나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 그냥 좋아하고 좋아만 하고 있습니다. 좋아만 하고 있고, 좀 그런 와중에도 또 나, 나를 좋아하는 여자들도 간혹가다 보이는데, 근데 그런 사람들도 내가 관심이 없고 <laughs> 그래서 저는 좀 나, 해남자 최광희라는 사람을 봤을 때 저희 엄마가 바라보는 시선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으면은 개인적으로 그게 편하진 않은데 <laughs> 근데 개인적으로 제 스스로를 제가 생각해도 진짜 상대방이 나를 볼 때 어, 애간장이 많이 놓을 것 같아. <laughs> 애간장이 많이 놓을 것 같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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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우리 엄마가 나를 보면서 속 터져 하는 거를 좀 내가 만날 여자도 똑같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이게 <laughs> 진짜 이기적인 마음인데 나를 보면서 속 터져하고 애간장이 녹, 녹아야 그게 정상인 것 같아. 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나를 보면서 막 진짜 막 존경스, 존경심이 우러나오고 막 사랑스러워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그거는 나의, 나의 겉모습만을 아, 아는 거지, 나의 진짜 모습을 아는 사람들은 애간장이 녹아야 되고 속이 터져야 되고, 아 진짜 말 안 듣는다고 이, 이런, 이런 말이 나와야 고개를 절레 으 이러고 고개를 절레절레 하는 사람들이 해남자 최광희를 정확하게 아는 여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행여나 어, 해, 제 영상을 보면서 아, 광희 씨는 참 멋있다, 존경스럽다 이렇게 바라, 이렇게 바라본다면은 여러분들은 복을 짓는 인생보다는 복을 수용하는 인생을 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볼 때 어떤 감정이 드는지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을 볼 때 복을 수용하고 운이 좋은 사람들은 아 멋있다, 존경스럽다 이런 말이 나오고, 제 영상을 보면서 저와 똑같이 업장소멸을 하는 과정이고 저와 똑같이 복을 짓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 사람들은 저를 보면서 정확하게 우리 엄마가 나를 보듯이 그렇게 바라보게 될 거예요. 고개를 절레절레 하면서 으, 진짜 답 없다 그러면서 진짜 철없어 그러고, 아 진짜 저 사람 만나면 진짜 애간장 녹겠다, 진짜 큰일이다, 아 뭐 되려고 저럴까 막 이런, 이런 생각이 든다면은 여러분들은 해남자 최광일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있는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 감성으로 모처럼 해남자 최광일의 일상을 공유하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맨날 이런 동교, 동교라든가 문화예술관 앞에서 이렇게 일상 브이로그를 했거든요. 그때는 잠도 안 잤어. 그때는 진짜 제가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족바일 정도로 공부하고 운-, 운동하고 일하고 병원 가고 이것만 했기 때문에, 진짜 여러분들이 지금 와서 사람들이 대체 언제 공부, 대체 언제 공부를 하냐고 물어보는데 <laughs> 한 십, 십일 년, 십이 년 가까이를 진짜 여러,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요, 진짜 좆이 아파요. 좆이. <laughs> 진짜 좆이 아플 정도로 공부하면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이런 스펙이, 이런 능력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진짜 좆이 아플 정도로 공부했던 사람이라. 근데 그렇게 살면서도 어, 이렇게 그때 당시에 이렇게 한 밤 열두 시 한 시경에 운동하면서 이렇게 일상 브이로그를 찍었었거든요. 지금은 전부 다 추억의 영상이 됐고 다 삭제된 영상이 됐지만, 어, 모처럼 이천십구 년도 어, 감성으로 일상 브이로그를 찍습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